안녕하세요, 에그플랜입니다. 저희가 최근에 인테리어 관련해서 영상을 조금씩 올리고 스마트 스토어에도 상품을 출시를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, 문의를 주셨습니다. 너무나도 감사드리게 몇 군데는 이제 실제로 이제 계약을 할 것 같기도 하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어떤 분들은 이제 전속 계약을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당장은 힘들고요. 전속으로 할 수 있는 유튜브 팀을 따로 하나 만들려고 지금 생각하고는 있습니다. 다른 팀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외부 인력을 끌어오지 않고 저희 자체적으로 여기도 하고 저기도 할 수 있게끔 팀을 두 팀을 만들어서 할 예정이고요. 그걸 만들어지는 대로 저희가 바로 전속 계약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인테리어 촬영은 조금 무난하게 완성되는 애프터 영상 위주로만 올렸다면 이번에는 특별히 모델과 함께하는 영상을 또 만들게 되었습니다. 모델 모집은 모델들이 많이 활동하는 어플에도 올리기도 했고요. 인스타그램 스레드에도 올려서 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연락이 오셨고 그 중에 아주 유명하고 예쁘신 분이 저희랑 함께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이번에 촬영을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에는 촬영할 때 이제 아무래도 모델분이 함께 계시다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뭐 짐벌 촬영이 아닌 특별히 또 조명을 또 세팅을 할 겁니다. 공간이 허락된다면은 조명을 많이 놓고 싶은데 아파트 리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그렇게 여유가 있는 편이 아니라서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조명을 치고 저희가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인테리어 영상 당연히 촬영하지만 어, 모델 촬영도 할 수 있다는 거 이번에 한번 보여드리면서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